자, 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키스트론 같이 말씀드릴 건데, 자, 키스트론이 보시면 오늘 추가 하락이 나왔죠. 특히 아까 아침에 갑자기 급등이 나오는 것 같았지만 보시면 갑자기 점심 이후부터 쭉쭉쭉쭉 빠지더니 지금 보시면 팔천칠백 원, 팔천구백 원 정도를 기록하고 있어요. 특히 오늘 팔천육백 원까지 빠졌다라는 거죠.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오늘 나왔던 이 흐름들, 특히 오늘 아침에 올랐다가 왜 다시 한번 빠졌는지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러면 우리가 지금이라도 정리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우리가 저, 저가 매수 기회를 할 수 있는 건지 제가 이 부분도 같이 한번 짚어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제가 사실 어제 영상을 찍었던 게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오늘 올라가기 위해서는 결국에 지금 공모투자의 물량들 대략적으로 사백구십만 주 중에 지금 백만 주, 백이십만 주 정도가 아직까지 소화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죠. 특히 첫째 날에 이제 소화가 됐던 물량들이 결국에 삼백만 주 조금 넘는 물량들이 소화가 됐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결국 가장 큰 핵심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아침에 급등이 나오자마자 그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밑으로 내려왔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면 오늘 이 물량들이 소화가 됐는지 여부를 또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전에 먼저 주주 구성을 여러분한테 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첫날에 풀린 물량이 사백구십사만 주인데 여기서 보시면 지금 공모 투자자의 물량들만 이렇게 남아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우리가 기타 기존 주주들, 특히 브이씨 같은 친구들의 exit 물량들이 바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나마 다행인 거고, 결국 공모가가 삼천육백 원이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히 exit할 수 있는 가격이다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 가장 중요한 거, 어, 얘들이 지금 매도하고 있나 이것들 봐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투자자별로 보시면 어때요? 오늘만 보면 거래량이 생각보다 또다시 한번 많이 터졌어요. 천만 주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래량이죠. 근데 보시면 개인들이 다시 한번 매수하고 외인들, 기관들이 매도를 했죠. 그나마 외인들은 뭐 그렇게 많이 매도하지 않았지만 기관들에서 매도가 나왔던 주체가 이전에 많이 다시 한번 공모에 참가했던 기관들의 어느 정도 그 수급들이 다시 한번 좀 빠져나가고 그 물량들을 개인들이 가져갔다. 그나마 이거 보시면 그나마 큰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다라는 거는 다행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창구별로도 볼까요? 자, 창구별로 보면 결국 지금 키움증권 여기서 지금 순매수가 많이 들어갔고, 나머지 창구 오늘 엔에이치가 또 매도를 하고 나머지 창구도 뭐 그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큰 약세가 보이지 않다라는 걸 주목하셔야 돼요. 근데 제가 여러분 강조드렸죠. 어차피 키스트론의 가장 메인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창구는 바로 신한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쪽에 공모투자자의 창구니까 결국 얘들의 매도 물량들이 얼마나 쏟아지는지를 우리가 역으로 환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일단은 오늘 여기서 아까 매도가 분명히 나왔는데 지금 이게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어요. 이게 결국 오늘 아예 애프터마켓까지 장이 마감이 돼야 이게 집계가 될 것 같은데, 분명히 여기서 얘들의 매도 물량들이 오늘 아침에는 쏟아줬지만 결국 오늘 장 막판에 다시 한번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친구들의 이제 어느 정도 물량들이 소화가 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 결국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매도하는 것보다는 그냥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시면 다시 한번 어련히 내일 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께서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언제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하거나 내가 언제 매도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어차피 제가 매도할 때 여러분한테 매도 문자도 보내드릴 거니까 답답하신 분들이나 내가 어제 아니면 오늘 매수했다가 지금 손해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키스톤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가, 가장 중요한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관련된 뉴스들도 제가 나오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보내드리겠지만 어차피 우리는 이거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단기 고점에서만 제가 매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숫자 칠 보내주시면 이 종목 말고 제가 실제로 투자하는 종목 중에 올라갈 만한 종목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눈여겨봐야 되는 종목들이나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종목들 제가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 종목이 익절하고 내가 어떤 종목 투자할지 좀 알고 싶다 그러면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돼요. 어차피 돈 내라는 거 없어요. 모두 다 무료고요. 애초에 저 리딩방 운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카톡이니 텔레그램이니 설치하셔서 들어와야 된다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다 문자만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 받고 판단 누가 하는 거죠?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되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는 여러분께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혼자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오늘 약세가 나왔던 이유 중에 결국 대부분의 거래량이 언제 실렸죠? 오늘만 한번 까서 볼까요? 역시나 오늘 아침 아홉 시 장 시작하고 나서 급등과 급락, 여기가 가장 중요한 핵심 거래량이 실렸던 날이 이 시간대였어요. 자, 그리고 나서 결국에 하락이 나오면서 팔천칠백 원, 팔천육백 원까지 떨어졌을 때 보시면 역시나 매수량에 비해서 이렇게 거래량 없이 쭉 한번 흘렀을 때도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죠. 자, 그런데 갑자기 또 두 시 이후에 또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아까 전에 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들을 우리가 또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결론은 뭘까요? 얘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어느 정도 회복을 하거나 내일 어느 정도 횡보를 하면서 매물대를 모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갑자기 얘가 여기서부터 쭉 갑자기 이렇게 내일 상가를 가면서 막 급등이 나온다? 이것보다는 어느 정도 이렇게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 매물을 어느 정도 여기서 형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야금야금 올라가다가 급등이 나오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실상 지금 좀 약세를 보이고 있, 리, 있는 리스크나 아니면 좀 앞으로 있을 리스크가 결국에 트럼프의 관세에 관련된 리스크인데, 사실 그거보다도 키스트론이 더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결국 이거와 관련돼서 많은 국가들이 결국에 인프라 구축을 하고 있어요. 특히 최근에는 이제 동남아에서 이제 결국에 어느 정도 좀 경제를 확보하고 좀 개발 사업이 진척이 되고 있다 보니까 동남아 쪽에 최근에 많은 매출을 내고 있죠. 이 말은 결국에 키스트론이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욱더 매출을 확대를 해가 나갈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지금 시총이 상당히 작아요. 지금 뭐 오늘자 기준으로 보면 천사백억 정도밖에 되지가 않고 유통 가능한 물량은 사실상 이십 퍼센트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진짜 조금만 왔다 갔다 하면 사실상 상한가를 한순간에도 보내버릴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지금 브이씨 친구들도 exit할 수 있는 물량들이 바로 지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품절주로 보셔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공모 투자자의 물량들이 초기에 다 소화가 끝나면 그때부터가 결국 상승 랠리가 오면서 또다시 한번 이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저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만원대를 손쉽게 회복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는데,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때가 결국 우리의 매도 타이밍이 될 거예요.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결국 우리는 이 종목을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서 스윙 전략으로 가시는 게 더 우위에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웬만한 변수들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좀 어느 정도 지금 수준에서부터 야금야금 물량들을 모아갔다가 다시 한번 좀 어느 정도 반등이 크게 나오면서 어느 정도 이 저항 구간을 딱딱 뚫을 때마다 우리가 어느 정도 좀 매도를 하시면서 수익 실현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일단 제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당장 이렇게 제가 내일부터 급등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어차피 여기서 가급적 좀 횡보를 하면서 재미없는 흐름들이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히려 이 횡보가 이어질 때 여러분께서 매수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키스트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